마가복음 3장 11절에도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기치료 등을 통해 잘못된 귀신의 침입을 받으셨을지라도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사모하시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여러분을 괴롭히는 귀신은 예수님이 누구인 줄 알고 그는 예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 귀신은 사람의 몸을 거처로 삼고 인격적으로 결탁되어 우리의 죄를 매개로 결탁되는 것이지요. 사람의 입을 통해 말할 수 있다는 것을 주목하십시오. 또 마가복음 9장 17절부터 주님이 귀신을 쫓아내는 장면을 보겠습니다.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여 선생님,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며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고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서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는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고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귀신이 사람에게 들어갈 경우 그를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귀신의 속성은 몰래 들어오는 것입니다. 도둑과 같은 일을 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 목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아들에게 22절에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귀신이 들어오면 더럽히고 악하게 만들며 우리를 죽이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절박하게 자유와 해방이 필요한데 제자들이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 문제를 궁금해하는 제자들이 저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냐고 묻는 질문에 믿음이 없는 패역한 세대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기도와 금식으로 이런 귀신이 나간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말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직접 귀신에 대해 하신 말씀이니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을 힘입어 여러분이 자유와 해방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의 일들을 멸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괴롭히는 귀신의 일들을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불로, 성령의 불로 그 더러운 것과 악한 것들을 태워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는 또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여러분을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으시겠다고 하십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시고 가까운 곳에 신뢰할 만한 목회자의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나가서 도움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두려움이 엄습할 때마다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십시오. 플레이스토어에서 성경 통독을 다운받으시고 사복음서와 시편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찬송가를 다운받으셔서 찬송을 들으십시오. 유튜브에 찬송이나 복음성가들이 많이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기도로 돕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은 반드시 자유와 해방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그 고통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 아시고 계십니다. 시편 91편을 여러분이 두려움이 엄습할 때마다 다시 읽으시고 읽으시고 또 들으십시오. 그러면은 그 말씀이 생명이 되어서 그 말씀이 여러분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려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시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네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오랫동안 고통당하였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오랫동안 눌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마음을 열고 하나님 아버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릅니다. 당신의 이름이 거룩하고 큰 이름이라 하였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내가 마음문을 열고 주님을 모셔드리오니 하나님 아버지, 내 삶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오셔서 나의 구세주가 되어 주시옵소서. 나를 이 사망에서 건져 주시고 나를 하나님 아버지 눈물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나를 사망의 골짜기에서 해방시켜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아버지 의지할 사람이 없어. 내가 하나님 아버지 두 팔을 벌려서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오니 인류 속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여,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노래하게 하옵소서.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유와 해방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다시는 악한 것들에 눌리지 아니하고 내가 다시는 무지하여 고통당하지 않게 주 예수 그리스도여 나에게 오셔서 나를 자유와 해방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